음, 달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카입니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사 분 이월 십육일. 오늘은 제가 벼르고 벼르던 크로스핏에 다녀온 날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유튜브로 구독해서 지켜보고 있었던 핀미연이라는 크로스핏 유튜버 분이 계시는데요. 세상이 정말 좁은 게 제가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에서 코칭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성덕처럼 그분을 눈으로 직접 뵀습니다. 와, 정말 에너지가 장난이 아니시더라. 예전부터 관심은 많았는데 너무 극한의 운동이라 그래서 항상 덜덜 떨면서 용기를 안 내다가 운명이란 것이 이렇게 갑작스러운 일인가 봐요. 별안간 해야겠다, 하고 싶다라는 욕망이 끌어가지고 바로 전화 때려가지고 일일 체험 해보고 바로 일시불로 끌고 가지고 왔습니다. 긴가민가 뻘쭘하게 서 있었는데 딱 철봉을 잡아본 순간 아, 이거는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재밌게 오늘 운동했고요.
경쟁을 기반으로 한 이제 운동이다 보니까 좀 무섭기도 했는데 나와의 경쟁으로서 하는 거더라고요. 나와의 싸움. 생각보다 이렇게 압박도 전혀 심하지 않았고 너무 심취해서 몰입해서 운동할 수 있는 시간 보냈습니다.
회원 명단에 쓰는데 손이 떨려서 글씨가 안 써지더라고요. 뒤늦게 저녁을 먹어보려 하는데 요거까지는 제가 계획던 건데 내일 마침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또 빵을 먹어주고 내일 열심히 등 운동? 등 운동을 하러 가면 되니까 요 바나나도 먹어줄 건데 요거는 아마 후식으로 먹을 건데 퓨! 이거는 배부르면 안 먹을 수도 있어요. 아주 상쾌한 마음으로 브리저튼을 이어보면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속살이 좀 사라진 것 같...
않네요. 도대체 이건 언제 빠지는 살일까요? 오늘 같이 마실 음료는 물입니다. 힘들지만 이렇게 짜릿하고 즐거울 수가. 운동이란 정말 좋은 곳이야. 잘 먹겠습니다. 음, 닭가슴살 소세지예요. 음, 마요네즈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본식을 다 먹었으니까 메인을 가져오겠습니다. 타단! 이건 뚜주에서 구매한 거고요. 반은 엄마 드리고 이 반을 제가 먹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빵은 세 가지, 세 가지인데 치즈 듬뿍 순꿀 꽃이래요. 이게 맛있다고 뚜레쥬르에서 유명하더라고요. 꼭 먹어보고 싶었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겠네요. 이렇게. 이거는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왔어요. 오. 아니, 촉촉한 듯? 음, 고르곤졸라 피자 먹을 때 치즈에 꿀 찍어 먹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음, 음, 촉촉해. 근데 생각보다 꿀맛은 음, 별로 안 나는데, 와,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니까 어, 겉이 엄청 바삭하고 이 부분에 꿀이 좀, 좀 달달한 것 같아. 근데 아주 달진 않고 그냥 단 느낌? 맛있다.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바삭바삭해.
음.
음. 마요네즈 갖고 와야겠다. <laughs> 음,
와, 껍데기 진짜 맛있다. 음!
대단한 맛은 아닌데 멋진 맛이다.
음. 딸기잼 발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먹을 건 Quince brioche bread라네요. 블루베리 잼이 먹음직스러워서 구매했어요. 음, 이 부분은 빵이고 이 부분이 크림인데 맛있다. 음, 겉에는 소보루 맘보스처럼 뭐 이렇게 있어요. 근데 빵은 평범합니다. 아유, 좋구만. 자, 마지막으로 먹을 거는 엉망진창이 된 방이 듬뿍 맘보스예요. 엉망. 음, 부드럽습니다. 다 먹었네요. 역시 뚜주야. 뚜주 최고. 역시 매일 굽는 신성한 빵. 만족스러운 식사가 끝났고요. 바나나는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좋은 저녁 보내시고 저는 마저 브리저튼을 보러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카입니다. 근육통이 너무 심하게 왔어요. 근데 잘 자줘야 근육통도 오는 거 같고 근육통이 와야 근육도 강해지기 때문에 좋은 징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각은 이월 십칠일 열 시 삼십칠 분입니다. 아, 오늘 어차피 그 근육통이 심할 줄 알아서 오늘이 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간 거예요. 이것이 바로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죠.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진짜 라스트 갈비찜입니다. 갈비 없는 갈비찜. 갈비찜 국물 엑기스에다가 감자 전분 당면 석슬구이를 쪼사가지고 넣었어요. 밥은 따로 준비하지 않았고 하지만 만두는 넣었습니다. 집콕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어김없는 브리저튼 보겠습니다. 자취 마실 음료는 물입니다. 음, 만두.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clears throat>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음, 달아요. 너무 배가 불러서 요거는 이따가 아, 심심할 때 먹을게요. 아, 배불러. 디저트 킨즈 브리오, 브리오시.
배부른데 이건 들어갔네요. 저녁에 샐러드 먹어야겠다. 엄청 많이 먹었네요. 배불러. 오늘은 잘 먹고 잘 쉬겠습니다. 이따 저녁은 가볍게 먹어야겠어요. 진짜 많이 먹었어. 안녕. 앱. 리카입니다. 낮잠만 자려 했는데 다섯 시간이 자버렸네요. 시 이십이 분이 됐습니다. 오늘 샐러드로 먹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너무 배가 고파요.
간단하게 한 접시에다가 밥을 한 뭐 두 숟갈 정도라고 할까요? 두 숟갈에다가 오징어 무침.
음.
음, 음. 빵도 좀 더 먹을 거예요. 음, 오늘 되게 먹네. 역시 쉬는 날이야.
오징어가 다이어트 단백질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맛있어서 먹는 겁니다. 빵 먹을 거예요. 마구마구 고구마. 아, 오늘 크로스핏을 해서 그런가? 식욕이 엄청납니다. F에 구웠어요. 맛있겠죠? 와, 무조건 F 구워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이렇게 내가 등한시했던 빵이 이렇게 맛있다니. 와, 이거 진짜 마구마구 고구마. 진짜 맛있네요. 사천오백 원. 비싸네. 다 역시 F에 구워 먹어야 돼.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오늘 아주 잘 먹었네요. 어쩔 수 없. 쉬는 날 먹어야지. 조짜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카입니다. 오늘은 공복 운동을 하려 했는데요. 귀찮아서 안 했어요. 근육통의 여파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허벅지 안쪽이랑 여기 팔뚝이 굉장히 땡기네요. 그래도 오늘이 지나면 근육통이 많이 나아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원래는 오늘 짜파게티를 먹고 싶었어요. 어제도 그렇고 식욕이 왜 이렇게 당기나 했더니 곧 할 때가 됐더라고요. 역시 호르몬은 사이언스다. 이월 십팔일 아, 아침에 운동 갔어야 되는데 아, 너무 힘들어서 운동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요. 일단 밥부터 먹고 생각해보려고. 오늘은 빵 먹지 말아야지. 내일 먹어야지. 이일 일빵 해야지. 먹고 싶다 벌써. 하지만 별로 안 먹고 싶어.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오리를 꺼냈는데 아, 그 감자 당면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결국엔 또 넣어버렸어. 카레를 좀 넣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짜파게티를
먹는 게 나을지도 몰랐던 그런 결과물이 탄생했는데 그래도 뭐 직접 만든 게 더 몸에 좋지 않을까요? 오늘 마실 음료는 물입니다. 물. 아, 맛있습니다. 친구가 라퓨타가 간만에 보니 재밌다 그래서 저는 진짜 어렸을 때 봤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오늘 보겠습니다. 라퓨타. 잘 먹겠습니다. 오리, 카레, 당면, 뭐 잡탕이에요. 계란물 묻혀 먹는 것도 맛있네요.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괴식입니다. 아, 다리야. 감자 당면이 들어가서 그냥 살찌는 식단이 돼버렸지만 맛있었습니다. 전해양. 배도 부르니 침대에서 좀 더 민기적거리다가 출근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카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월 십구일 금요일 오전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크로스핏의 여파로 이틀 동안 근육통에 시달리면서 이틀 동안 한 스물네 시간은 잔 것 같아요. 이제 일도 다녀왔는데 열 시 반쯤에 누웠거든요. 배가 고파가지고 뒤척이다가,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늦은 밤에 밖에서 족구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아, 진짜 족구 빌런들한테 시달리다가 배까지 고파버리면서 잠잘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래서 더블 에그 샐러드 밀박스로 먹어줄 겁니다. 밖에 부모님이 전부 잠드신 상태라서 에이에스엠알 느낌으로 가야겠네요. 너무 부담스러우신가요? 손톱이 없어요. 이 안에 있는 소스는 안 먹을 거예요. 소스를 먹으면 이를 닦아야 되기 때문에 닦을 건데 시큼새큼하네요. 시큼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더블 에그랑 닭가슴살, 이상한 토마토, 절인 토마토. 음. 상추를 쪼사놓은 맛입니다. 음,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토마토. 맛있네요. 크랜베리 같은 재질의 토마토입니다. 이제 맛있는 것만 남았습니다. 노브랜드의 반숙란을 열 구씩 파는 게 있어요. 다이어트 도시락을 쌀 때 항상 그걸 샀는데 배고파서 잠이 안 올 때도 한 세네 개 까가지고 먹고 그랬어요. 그 반숙란인 것 같아요. 간도 진짜 비슷하고 무조건 반숙 먹어야 돼. 입이 퍽퍽해서 메말라지는 순간 서러워져요. 감동, 감동란처럼 감동시켜야지. 소스가 도시락 살 때 귀찮아가지고 안 사다 보니까 이제 소스를 넣으면 너무 자극적이게 되는 단계에 이르렀어요. 닭가슴살도 맛있어요. 요즘에 소세지 진짜 맛있어요. 아빠 이런 건 좀 내 취향 아니야. 아, 오, 배가 부릅니다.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아까보다는 잘 수 있는 마무리. 야식으로는 샐러드가 따봉이다. 요 꿀팁 기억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어룡.